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우입니다. 오늘은 자기 전 제가 하는 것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. 먼저 도착하자마자 옷을 벗어던지고 그대로 침대에 누워버립니다. 씻기 마음먹기까지 몇 시간 정도는 좀 걸리는 편이에요. 와중에 옷은 또 거꾸로 입었네요. 씻을 준비가 되었다면 머리를 질끈 묶어주고 먼저 립앤아이 리무버로 메이크업을 깨끗이 지워줍니다. 이 립앤아이 리무버는 세네 통째 쓰고 있는 인생 리무버예요. 반대쪽도 열심히 지워줍니다. 2차 세안으로 폼클렌징을 해줍니다. 폼클렌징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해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양치를 해줬는데 생각해보니 저녁도 안 먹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따가 밥 먹고 다시 양치를 해줍니다.
저는 지금 이제 세안을 막 해주고 왔고요. 제가 요즘에 하는 skincare들을 보여드릴 거거든요. 일단 바로 요 그란디디의 다즐링 홍차 brightening 에센스를 발라줄게요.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는 제품이고요. 이 홍차 에센스는 안색 개선 에센스인데 요 홍차에 담긴 항산화 성분이 외부 유해 요소를 피부로부터 지켜줘서 피부가 맑아지고 건강해지는 에센스예요. 그리고 3, 4월에 수확한 첫물 홍차를 사용했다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저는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은 피부에 바로 티가 나는 스타일인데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피부가 엄청 칙칙했거든요. 특히 노란 피부가 칙칙하면은 더 안색이 안 좋아 보이잖아요. 그래서 요즘 꾸준히 잘 사용해주고 있는 에센스랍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리퀴드 타입의 에센스예요. 그래서 되게 촉촉하게 피부 안쪽까지 수분을 이렇게 꽉 채워주는 느낌이고, 저는 두 번까지도 레이어링을 해주는 게 가장 사용감이 좋더라고요. 요즘에 이제 가을이라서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고 하니까 건조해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제가 유분이 많은 제품을 사용을 하면은 얼굴에 트러블이 되게 잘 나는 피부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그 유수분 밸런스가 딱 좋아서 너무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해주고 있는 아이랍니다. 이렇게 잘 발라주시고 저는 아침에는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되게 좋더라고요. 지금은 나이트 케어를 하니까 이 제품을 같이 보내주셔서 같이 세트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살짝 무게감이 있어서 밤에 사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 전에는 이 크림까지 발라주고 있답니다. 피부가 엄청 매끈해졌죠?
다음으로 얼굴뿐만 아니라 입술, 손까지 다 건조한 편이라서 핸드크림을 수시로 발라줍니다. 선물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향도 보습력도 좋아서 계속 쓰고 있어요. 립밤도 잊지 말고 발라줍니다. 그리고 요즘 빠진 슬기로운 깜빵생활도 보고 있는데 벌써 다 봤어요. 드라마 보면서 주전부리는 필수죠. 너무 깡깡 얼려둬서 턱 빠질 뻔했어요. 파리바게뜨 마카롱인데 맛있더라고요. 저녁 먹을 시간, 저는 밥보다 빵 팔아서 저녁은 이걸로 때웁니다.
저는 멀티가 잘 안되는 사람이라 먹으면서 편집을 못해서 저녁을 다 먹고 자기 전까지 편집을 열심히 해줍니다. 잊지 말고 양치까지 해주면 잘 준비 끝! 자기 전에 휴대폰 조금 하다가 하품하는 거 보니 진짜 졸린가 봅니다. 다들 잘 자요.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